일상에서 써먹을 수 있는 up to 표현. 물이 내 무릎까지 차올랐다. 기대 이하야. 그리고 by와 until. 이들과는 어떻게 다르게 사용하는지 일상에서 사용할 수 있는 up to의 여러 유용한 표현들과 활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And it's not always up to par.
Isn't actually working and it's not up to par.
She's not up to your standards.
Up to의 첫 번째 활용. 허용 한도 또는 최대치. 쇼핑할 때 할인, 세금 관세, 허용 인원, 최대 시간, 그리고 기준에 적합하다 또는 기대에 부응하다 등 이렇게 다양한 표현을 할 때 up to가 사용됩니다. 그럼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최대 50% 할인 판매합니다.
The sale offers up to 50% off.
물이 내 무릎까지 차올랐다.
The water is up to my knees. The water is up to my knees.
모든 카메라 제조업체들이 최대 46%에 달하는 미국 관세의 타격을 받게 됩니다.
All camera makers will be hit by U.S. tariffs of up to 46%.
여기서 hit by는 뭐뭐에 타격을 입다, 뭐뭐에 강타당하다 라는 뜻입니다. 이 투어는 최대 10명까지 가능합니다.
This tour is available for up to 10 people.
토핑은 최대 2개까지 고를 수 있어요.
You can choose up to two toppings. You can choose up to two toppings.
주차는 최대 2시간까지 가능합니다.
Parking is available for up to 2 hours.
이 표현에서 보면 전치사 by나 until을 생각해 볼 수도 있는데요. 최대 2시간까지라는 것은 가능한 최대 한도와 범위를 표현하는 것이기에 이들보다 up to가 보다 더 적절합니다. 근처에 새로 생긴 치킨집이 오픈 기념으로 쿠폰을 지급하고 있는데요. 쿠폰은 금요일까지 사용할 수 있다고 하네요. 이 말 어떻게 하면 될까요?
The coupon is valid up to Friday.
물론 이 표현도 가능하지만 앞의 주차 표현과는 다르게 up to보다는 by나 until이 더 자연스럽답니다. 왜 그런지 각각 살펴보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요일과 관련해서 어떤 요일까지라고 할 때는 up to보다는 by나 until을 쓰는 것이 더 자연스럽답니다. 요일과 관련해서 up to를 사용하는 경우는 일상 대화보다는 안내문, 설명문, 광고 문구, 행사 프로모션 공지 등으로 사용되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일단 by와 until의 두 표현 차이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by는 데드라인, 즉 금요일까지라는 마감 완료를 강조하는 표현입니다. 반면 until은 금요일까지 계속해서 유효기간이 지속된다는 뉘앙스입니다. 따라서 쿠폰이 금요일까지 계속 사용 가능하다는 점을 강조하고자 한다면 이 표현이 가장 적절하다고 하겠습니다. 정리하자면 요일과 시간의 최대 범위와 한도로서 표현하고자 한다면 up to가 보다 적합하겠고요. 마감과 유효기간의 개념일 때는 각각 by나 until이 적합하다고 하겠습니다. 이렇게 설명해 드려도 헷갈릴 수 있는 분들을 위해 다른 예를 보여드리겠습니다. 금요일까지 알려줘. 금요일까지 영업합니다. 각각 영어로 하면요.
Let me know about that by Friday. We are open until Friday.
이제는 요일이 아니고 시간으로 말해 볼게요. 오늘 몇 시까지 영업하세요? 밤 12시까지 영업합니다. 영업시간의 지속적인 흐름을 얘기하는 것이므로 until이 적합하겠습니다.
What time are you open until?
We're open until 12 a.m.
여기서 시청자 퀴즈입니다. 대기 시간이 최대 1시간까지 걸릴 수 있습니다. 이 말 어떻게 할까요? 힌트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최대 1시간까지. 지금 이 경우는 시계 시침이 가리키는 오후 1시까지라는 말이 아니라 적어도 최대 1시간이라는 범위와 한계의 개념입니다. 어떤 것이 가장 자연스러울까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퇴근해서 친구하고 고깃집에서 저녁을 먹고 있는데요. 친구가 스테이크 어때? 라고 묻습니다.
How's your steak?
그래서 제가 스테이크가 내 기준에는 못 미쳐 라고 말하고 싶은데 이 말 어떻게 할까요?
It's not up to my expectations.
Up to my expectations. Up to my standards.
어떤 기대나 기준에 부합되다라는 표현입니다. 다시 말해 우리는 누구나 어떤 것에 대해 평소 선호하는 그 기대와 수준이 있는데요. 거기에는 못 미친다는 좀 실망스런 이런 느낌의 말을 하고 싶을 때 바로 이때 이 up to를 쓰기가 딱 좋습니다.
She's not up to your standards.
Sorry it's not up to your usual high standards.
Sorry this isn't up to your standards, honey.
여기서 추가적인 표현이 있는데요.
Live up to. Not live up to.
이 표현은 up to 앞에 live라는 단어가 하나 더 덧붙여진 것인데요. 그 의미는 같습니다. 차이가 있다면 up to는 그 결과에, live up to는 기대나 기준을 맞추려는 노력과 과정에 초점을 둡니다. 즉, 기대나 기준에 맞게 살아가다, 기준을 맞추고 이를 유지하다라는 뜻입니다.
I've never lived up to my dad's expectations.
Living up to your expectations.
Silence!
They can't possibly live up to my expectation.
같은 의미로 사용되는 또 다른 아주 미국스러운 표현 하나 더 알려드리겠습니다.
Up to par. Not up to par.
원래 이 표현은 골프에서 유래되었는데요. 골프에서 파는 각 홀에서 정상적인 실력자라면 몇 타에 넣어야 하는가를 뜻하는 기준 타수입니다. 그래서 기준 타수에 미쳤는지, 기대했던 만큼의 실력을 보여주었는지를 평가하는 골프 용어입니다. 이제는 일상생활 영어로 일반화되어서 어떤 것의 수준과 품질 또는 성능 등이 기대치나 기준에 미치는지의 의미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 표현은 긍정문에서는 수준에 맞았어, 괜찮았어, 기대나 기준에 부합해. 그리고 부정문으로는 기대만큼도 못해, 기대 이하야, 만족스럽지 못하다라는 아주 미국스러운 표현으로 일상에서 아주 흔하게 사용된답니다. 짧은 이 표현. 여러분도 이런 상황에는 이런 표현 사용해 보세요.
I use it very frequently, I rely on it, and it's not always up to par, and it's not always up to par.
Isn't actually working and it's not up to par. And it's not up to par. And it's not up to par.
Up to의 두 번째 활용. 현재 상태, 근황, 제안. 요즘 어떻게 지내? 요즘 뭐하고 지내?
What are you up to lately? What are you up to these days?
요즘 어떻게 지냈어?
What have you been up to?
Up to로 상대의 현재 상태를 묻는 가장 일반적인 질문이죠. 뭐해? 지금 뭐 하고 있어?
Tomi, what are you up to?
Just watching Netflix.
두 표현 모두 지금 뭐해? 라는 뜻이지만 첫 번째 what are you up to 이 표현은 무언가를 같이 하자고 제안하려고 할 때 혹시 상대가 바쁜지 확인하고자 하는 의도가 숨겨져 있는 질문입니다. 영화 보러 갈래? 이처럼 구체적으로 뭔가를 같이 하자고 제안하기 전에 가볍게 상대 의중을 떠보는 질문입니다. 나중에 뭐 할 거야? 이따 뭐 해?
What are you up to later?
이번 주말 뭐 할 거야?
What are you up this weekend?
What are you up to this weekend?
두 번째 시청자 퀴즈입니다. 너 오늘 뭐 해? 영어로 하면? Up to 관련 이번 영상 어떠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for watching.